오늘은 여기 있는 앞쇼바 교체할 겁니다. 시간 되면 뒷쇼바도 있긴 한데 뒷쇼바 부품들 지난주에 이런 러버나 mounting bracket 같은 거를 뒤에 교체를 못했어요. 근데 오늘은 앞에 거를 할 건데 이건 쇼바 스트럿이고 쇼바 구성품들이에요. 이런 거 다 들어가는 것들이라 가지고 오늘 저거 빼면서 여기에 다 끼울 거예요. 이런 거는 많이 보셔서 아시죠? 이 쇼바 마운트 위에 휠 하우스에 고정되는 부분입니다. 이런 안에 충격 흡수, 진동 흡수 그런 기술들이 다 들어가 있어서 얘네도 다 노후가 돼서 이제 충격을 못 잡아주고 잔진동을 못 잡아주면 아무래도 승차감에 문제가 생기니까 이런 것들도 다 소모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요 같은 경우는 베어링 스트럿, 요것도 쇼바 위쪽에 들어가는 건데 여기에 베어링이 들어있어서 쇼바가 상하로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얘가 충격을 받고 주행을 하면은 이렇게 앞뒤로 양옆으로 이렇게 움직일 거 아니에요. 그런 것들을 잡아주는 거예요, 얘네들이 다. 그래서 쇼바를 교체할 일이 생기면은 이런 것들도 같이 교체를 해주면은 좋습니다. 부품대가 하나에 10,000원씩, 싼 거는 5,000원, 6,000원인데 요 쇼바를 뺐는데도 불구하고 요 위에 거만 해도 100,000원이에요. 100,000원. 우선 아예 소모품만 구매를 하고 요거는 무료로 주신 분 거 그냥 쓰기로 했어요. 지금 제가 갖고 있던 거보다는 상태가 좋아서 이것도 믿어보고 만약에 안 좋으면 다음번에 재작업을 해야죠 뭐.